네, 코인콕 특징주 분석 시간입니다. 특징적인 이슈와 흐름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 분석해 볼 텐데요. 오늘은 좀 더 핫한 코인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비트필승님의 특징주. 개인적으로는 삼백 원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했던 코인인데요.
아, 아, 네, 저도 이제 질리카가 지금 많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투자자들 분들 입장에서 어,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질리카가 되겠습니다. 이 질리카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급진적인, 어, 그러니까 단, 어, 단기적으로 급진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일단 호재 이슈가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 메타버스 출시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선반영되고 지속적으로 이제 올라와주는 급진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어떠한 찌라시가 있었냐. 이제 디즈니, 그리고 이제 뭐, 어, 디즈니랑 협약을 맺을 수도 있다, 뭐 페이스북과 협약을 맺을 수도 있다, 페이스북의 코인으로 뭐 인용될 수 있다라는 찌라시성도 돌면서 엄청나게 어, 각광받고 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호재로서 인해서 지금, 어, 더 올라갈 것인가는 바라는 것은 이제 어떠한 지표로서 역할이 아니라 조금 투기적인 희망이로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저희들 현재 객관적인 지표로서 이제 차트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가장 객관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질리카, 어, 지금 차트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질리카를 접근하기 전에 웨이브를 먼저 가지고 와봤습니다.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던, 어, 이제 큰 호재성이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지속적으로 급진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던 종목인데, 삼월 일일 기준부터, 어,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주다가 이제, 어, 이렇다 할 호재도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타기도 무서워하고, 어, 타고 나서 이제 조금만 하락을 해도 아, 이제 끝난 것인가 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 위, 어, 위축되는 심리가 발생이 되어 있었는데도 자, 지금 현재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지속적인 하락 시, 아, 그러니까 횡보 시간이 길어지면서 그 이후에도 엄청난 상승세 꾸준하게 이어왔습니다. 근데 이렇다 할 호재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질리카, 질리카 같은 경우는 이제 끝난 건가요? 아니면 지금 단타, 지금이라도 탔을 때, 어, 수익을 볼 수 있나요? 라고 생각들이 우려가 많이 되시는 상황인데, 질리카 같은 경우도 급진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단 월봉 먼저 보시겠습니다. 월봉을 봤을 때 이례적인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허매수도 아니고, 어, 호재로 인하면서 엄청난 이제 각, 어, 거래대금이 동반된 상승을 보여줬는데, 현재는 분기점인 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올린 만큼 과-, 이제 뭐 아무래도 세력이 됐건 기관이 됐건 이제 뭐 거래소가 됐건, 어, 지금 올린 만큼 이제 매도가 다 나온 상황이냐라고 판단을 되었을 때 오늘이 가장 큰 분기점인 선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시간 선상으로 확인을 하신다면 현재 매수 이제 차트적인 양봉의 흐름세를 봤을 때는 아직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거의 어, 동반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이 지금 매도세가 확인이 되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재 어, 지금 단타적으로 접근을 하시거나 물리신 분들이라면 최소한의 손절을 나오셔야 된다라고 한다면 현재 기술적인 반등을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이평선, 이 오일선이 현재 이십일선에서 데드 크로스 나면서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고 있지만 거래대금 현재 계속적으로 줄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육십일선에서 마주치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양상이지만 실로 데드 크로스가 나고 더 이, 어, 이평선을 이탈하더라도 한 번 정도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시점입니다. 현재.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라고 말씀드려볼 때는 현재 이백 선 그리고 높게까지는 이백이십 선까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백에서 이백이십 선에서 손절 혹은 본절로 나오시거나 약수익을 보-, 어, 단타적으로 접-, 접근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나는 그 이상 물려 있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현재 일 차적으로 이제, 어, 비중이 너무 많이 들고 계신다, 부담되시는 분들은 일 차 매도라도 진행을 하시고 그 이후에도 끝까지 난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백이십 선 저항선에서 맞고 떨어질 때 거래 매도세를, 어, 확인을 하시면서 버틸지 아니면은 아예 손절을 칠지라고 저희들이 이제, 어, 확인, 그러니까, 어, 확인을 가능한 분기점 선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를 보시더라도, 어, 현재 과매도 구간에 다다랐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은 한 번쯤은 나올 때가 왔다라고 강력하게 이제 막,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질리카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좀 가장 중요한 분기선상에 놓여 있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특히나 워낙 며칠간의 큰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좀 매매에 가담하셨을 텐데요. 지금 현재 물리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나눠서 좀 자세한 매매 전략을 짚어주셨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코인 대통령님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제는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줬지만 오늘은 또 반대로 빠지고 있어요.
네.
분석해볼까요?
네, 아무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먼저 또 했네요.
예, 어제 가장 많이 올라갔지만, 예, 오늘 다 먼저 하시네, 하시네요.
네. 네.
예, 오늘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는 그 코인이죠. 아, 셀로인데, 이 일단은 셀로 같은 경우에서는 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었고, 뭐 가장 큰 하락폭을 보인 건 오늘이 또 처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싶기도 하실 거고, 그다음 뭐 또 왜 올라갔을까 뭐 이런 것들도 좀 봐야 될 거고요. 일단은 올라간 이슈는 뭐 이천만 달러 인센티브 캠페인을 발표했다. 뭐 근데 이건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이런 이슈들은 이 코인의 상승 요인으로서 작용은 할 수 있어요. 항상 보-, 보-, 하지만 확실한 이슈는 상승 급등 재료입니다. 자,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급등 재료들이 백 퍼센트 급등을 가져오진 않는다. 백 퍼센트 뭐 상승을 가져오진 않는다. 어떤 호재가 나왔을 때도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정말 아이러니하죠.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한데, 이런 이슈에 휘둘리지 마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슈가 나왔다고 해서 막 그냥 확 갖다 막 찍고 막 이러지 마셔라 라는 거고, 어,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게 셀로의 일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뭐 주봉을 보면은 뭐 네 개밖에 없어갖고 주봉을 볼 거 없고요. 예, 일봉을 보는데 저번 달에 상, 상장했죠. 저번 달에 상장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좀 쭉 한번 올라간 다음에 반 빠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떻게 되냐면 한 번 상장했을 때 한 번 그대로 위로 치고 올라간다 빠지거나 아니면 빠져요. 자, 그런 다음 어떻게 돼요? 밑으로 원형 바닥 쫙 그려줍니다. 어떻게 빠, 그 밑으로 그냥 쭉쭉 빠져서 상장가보다 더 밑으로 빠진 다음에 이렇게 쭉 해서 올라간 형태를 보이는데 셀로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죠? 올라간 다음에 빠지고 나서 슬쩍 내려간 다음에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요. 자, 그런데 그 전에 보는 이 거래량들을 봤을 때 굉장히 거래량이 미미합니다. 거래량이 미미하게 나와주면서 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파동 크게 올라가죠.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럴 때 거래량 조금 나와주면서 올라가다 빠지죠. 자, 이 빠지는 요 물량 어디서 나옵니까? 여기서 나왔어요. 물량. 그죠? 여기 있던 물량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거래량 자체가 너무 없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 있던 사람들 아직도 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산 사람들 아직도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어제 엄청나게 나오죠. 어, 뭐 일단 상장했을 때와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쭉쭉 올라가요. 그리고 몸통을 다 채워줍니다. 채우면서 거래량 그렇게 크게 나와주면서 올라갔다라는 건 물론 매도가 있어야 되고 매수가 있어야 당연히 거래가 일어나고 차트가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그렇다면 여기 있던 물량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매수한 물량은 그대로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있던 물량은 그대로 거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보게 되면 오늘 나오는데 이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보시면 되게 적죠. 자, 여기 거의 이제 보시게 되면 거래량 반으로 보시면 돼요. 매수 반, 매도 반. 이게 합쳐서 거래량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럼 이 매도세 어디서 나왔나? 여기서 나와, 여기서 산 사람들이 나왔던가, 혹은 여기서 산 사람이 조금 나왔던가, 둘 중에 하나겠죠. 아니면 밑에서 좀 그, 어, 사신 분들이 뭐, 뭐 사신 투자들이 뭐 팔았다던가 등등 하지만 매도세는 그렇게 크지 않았다. 매도세가 크지 않은 상태에서 근데 뭐 문봉 자체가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나왔다라는 건 시장가로 긁어서 그래요. 시장가로. 그러니까 이게 시장가로 긁으면 대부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그러니까 대부분 시장가로 긁는 사람들의 특징은 두 개예요. 첫 번째, 매매를 어떻게 할지 모른다. 예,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그냥 급하다. 그죠? 손이 내가 느리니까 막 이렇게 하죠. 막 지금 뭐 천 원에 있는데 천 원 올렸더니 구백구십 원 돼요. 어? 그리고 구백구십 원을 바꿨는데 구백팔십 원 돼 있어요. 이러니까 뭐야? 그냥 확 그냥 시장가로 긁어버리죠. 자, 이렇게 두 부로 나눌 수 있는데 시장가로 긁는 거는 매수도 매도도 좋지 않습니다. 이게 매, 시장가로 긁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막 진짜 영 점 일 초 단위로 막 바뀔 때 있잖아요. 급등하고 급락하고 막 이럴 때 그때만 시장가로 긁는 거지 이렇게 시장가로 긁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시장가로 긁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거래량은 미미하다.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시 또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사라는 거 아니에요. 어이구, 어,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지금 사가지고 또 한번 노려, 뭘 노려요? 노리지 마세요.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하면서 이런 것들 좀 본다면 거래량을 항상 제가 좀 중요하게 보는데 거래량 자체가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뭐 음봉 자체도 좀 얇다. 어제 양봉이 엄청나게 크게 나왔는데 거래량도 많이 나왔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서 거래량도 되게 미미하고 음봉 자체도 미미하다면 양음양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판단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후까지 또 이제 만약에 야간까지 좀 봤을 때 뭐 도지형 캔들을 달아준다. 그러면은 좀 이제 확률도 많이 올라가겠죠. 도지형 캔들이 나와준다던가 이런 것들 좀 본다고 한다면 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셀로 뭐 지금 뭐 솔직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죠? 상장가보다도 뭐 한 두 배는 올라와 있습니다. 그죠? 지금 현재 가격도 두 배는 올라와 있으니까 뭐 지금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빠진다, 뭐 어, 도망쳐 뭐 이러면서 그냥 뭐 망했나 뭐 이러면서 그냥 매도 막 하지 마시고 그거는 투기예요, 투기. 그죠? 어, 됐다가 아니니까 그냥 도망가 이렇게 투자하는 게 아니니까 좀 잘 지켜보시고 투자를 좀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셀로 하나의 차트를 보면서 여러 가지 좀 투자 조언을 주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이슈 작은 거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고요. 일희일비하지 말자라는 의미에서 또 시장가로 매수매도 하지 말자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시장가도, 시장가로 이제 매매를 할 때를 살펴본다면 너무 마음이 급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좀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시장가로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경우는 급등락이 나올 때 빠른 대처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특히나 지금 구간에서 양음양 패턴 그려주면서 또 다시 한번 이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공략 코인들 살펴볼게요. 비트필승님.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공략 종목은 어, 샌드박스입니다. 샌드박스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제 메타버스의 대장 주로서 어, 엄청나게 이제 주식으로 따지면 가치, 그러니까 가치주겠죠. 어, 실적주가 있다면 가치주가 있는데, 가치주로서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 이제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 보면 이천삼십 년도까지 어, 가치 시가총액이 뭐 이제 경단위가 넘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샌드박스가 경단위가 넘어간다는 게 아니라 메타버스의 섹터, 이 분야들이 조-, 종합적으로 경단위가 넘어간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전망이 좋은 섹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이목이 집중되지도 않고 있고, 어, 공급도 지금 별로 수요가 늘어나지 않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는데, 비트코인이 저희가 사천만 원 선상에서 사천오백 선을 도달하고 그 이후에 오천만 원 박스권도 돌파를 하면서 상승 추세선이 오천백 선, 삼백 선까지 도달했음에도, 어, 눈에 튀지 않았고, 어, 가격 상승이 없었던 샌드박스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도, 어, 단타적으로 그리고 스윙 혹은 중장기적으로 접근하기에 너무 메리트가 좋은 종목이라서 오늘 다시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항상, 어, 이제 큰 틀부터 보시면 월봉 기준 보게 된다면 현재 일단 제가 손절가 라인은 단, 그러니까 단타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손절가 라인은 사천십 원, 그리고 이제 단기적 목표가는 사천팔백 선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안에서 놀아나려고 하는 모습이 확인이 가능하신데 주봉을 봤을 때도 현재 단기적 이평선을 계속 이탈하지 않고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단타, 단기적으로도 왜 메리트가 있나? 현재 단기적 이평선에서 이제 이십일 이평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기 전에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면서 단기적 접근도 용이하기 때문에 어, 단타적 접근으로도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현재 일봉을 보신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이제, 어, 이평선들이 골든 크로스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십, 이 오일선 이평선이 육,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평선 차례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백이십일선까지 다다르면서 현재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모습이 보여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어, 가치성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중장기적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셔서 오래 좀 이제 상승장이 동반될 때까지, 어, 더 가져가셔도 되도, 되고, 현재 나는 단, 어, 단기적인 접근이 좋습니다라고 한다면, 어, 현재 접근을 하셔서 사천팔백 선까지 노리기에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항상 이제 우려할 점은 뭐냐면 워낙 섹터도 강하고 전망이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어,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메타버스의 대장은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가 맞습니다. 맞지만, 어, 현재 새로운 플랫폼이 나온다던가, 어, 질리카와 같은 새로운 코인이 대장이, 어, 이제 갈아, 갈아 치워진다라고 한다면 샌드박스의 중장기적 메리트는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점을 항상 인지를 하시면서, 어, 이제 개별적인 호재 이슈도 다른 알트코인과는 다르게 호재 이슈도 항상 확인을 하시면서, 어, 장기적으로 접근하실 때는 그렇게, 어, 접근하시길, 어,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비트필승님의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워낙에 가치적으로 좀 탄탄한 어, 코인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 주신 것 같은데 저희가 또 스윙이다라고 할 때 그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스윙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정의적인 표현으로는, 그러니까, 어, 정의적인 표현으로는 이제 주 단위가 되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단기적인 관점은 이제, 어, 일주일 내외를, 어, 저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고, 어, 스윙 같은 경우에 주 단위로 이, 삼 주 혹은 이제 한 달 내외로 보고 있는 게 저는 스윙적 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사전적 정의와는 전문가 그리고 개별마다 다르다는 점, 그거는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비트필승님께서 스윙으로 접근하실 때는 이, 삼 주에서 한 달 정도를 스윙 관점으로서 어, 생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이 변동성이 큰 시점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인, 우리가 어, 믿음이 가는 그런 코인들에 투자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인 수익으로 또 안정적인 투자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나 이 메타버스가 어, 몇 어, 몇 년 내에 이제 그 전체적인 시가총액이 경단위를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게 이 메타버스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앞으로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그 대표적인 코인으로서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 주목해 볼 수 있지만 어, 이번에 질리카처럼 이렇게 새로운 플랫폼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 대통령님의 오늘의 공략 코인 살펴볼게요.
네, 오늘 공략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어, 뭐 이렇게 수익 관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좀 한마디 어, 덧붙이자면, 제가 저번 주에 나와서 그 말씀 드렸을 거예요.
네.
이거 돈 넣어갖고 이렇게 통 나오는 항아리 아니라고.
아, 네, 맞아요.
그죠? 투자는 항상 그렇죠. 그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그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예를 들면은 뭐 맞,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항상 비유를 하면 그 당시에는 아 하겠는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 좀 비유를 드리자면 길 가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 원 한 장 주웠습니다. 그렇죠? 만 원 수익 봤다고 봅시다. 길 가다 만 원 주웠어요. 그 만 원 주스를 내가 만약에 이십, 스무 살이에요. 그럼 그거 만 원 주스려고 이십 년을 기다렸는데 그 이, 삼 주를 못 기다린다고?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돈 넣어갖고 그냥 퐁 나오는 항아리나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전래동화에 나오는 그런 항아리 아니니까 어, 항상 이제 투자는 여유롭게 하셔야 된다. 그리고 그 여유롭게 하기 위해서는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된다? 여윳돈으로 해야 된다. 항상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라이트코인입니다. 아, 라이트코인인데 라이트코인을 제가 잘 추천드리지는 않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좀 메이저 쪽에 좀 속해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코인 자체가 뭐 그렇게 큰 이슈도 없을 뿐더러 예전부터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메이저 코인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준 메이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메이저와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래도 근데 또 메이저긴 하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자, 왜 그러냐면 아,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한 사 년 전이었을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요때였을 건데, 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일 건데, 자, 그때 라이트코인이 어떤 움직임, 어떤 이슈가 나왔었냐? 신용카드 발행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은 신용카드가 발행을 돼서 뭐 이제 상용화를 시켜서 뭐 등등등 이렇게 해서 가지고 그때 막 급등을 하고 있었어요. 당연하죠. 신용카드가 나오고 쓸 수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상승을 하겠죠. 자, 그런데 어, 당일날 어떤 이슈가 나왔냐? 무기한 연기라는 뭐 말도 안 되는 이슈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서 뭐 그, 그, 급락했죠. 예, 뭐 곤두박질 치고 난리가 났었을 때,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 나오, 나온 이슈 중에 그 신용카드에 대한 이슈는 아직도 한마디도 언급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라고 하기에는 뭐 사이즈나 이런 걸 봤을 때 메이저긴 한데 하는 행동으로 봤을 때는 메이저 같지는 않고 뭐 등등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준 메이저라고 보는데, 그래도 좀 이제 상승할 때는 또 크게 상승을 또 해주고 하기 때문에 어 좀 괜찮은 코인일 수 있다. 지금 또 시장이 상승 초입 시장이기 때문에 상승 초입에서는 우선 메이저 쪽, 그 다음에 준 메이저 쪽 먼저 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라이트코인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차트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고 계신 게 라이트코인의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은 뭐 작년 같은 경우에서 한 뭐 오십만 원까지 뭐 치솟았다가 그다음에 쭉 내려서 삼십만 원 갔다가 뭐 지금 십오만 원이에요. 그죠? 어, 십오만 원이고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저점 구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십만 원도 아니었습니다. 몇만 원. 근데 뭐 이쪽 라인대야 이천이십 년 라인대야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면서 다 저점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또 저점을 완전 올려버렸기 때문에 솔직히 이쪽 뒤에 이천이십일 년 뒤에 차트를 보는 건 솔직히 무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대부분의 코인, 뭐 구십구 퍼센트의 코인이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차트가 전부 다 저점을 다 올려놨습니다. 그죠? 보시면 알, 알 거예요. 이거 밑에 다 그냥 무슨, 어, 뱀처럼 뭐 보아구로 뱀처럼 여기 뒤에 다 깔려 있는데 이쪽을 그냥, 그냥 저기는 보지 마시고 앞에만 본다면 지금 현재 올라와서 내려 뭐 지금 저점이라고도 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가격대가 십오만 원 라인대가 저점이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라인대에서 그 위에 저항 라인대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는 힘을 좀 얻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육십일 선 있죠? 육십일 선이 있는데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올라가다가 상승을 쭉 해주다가 육십일 선이 딱 꺾여요. 그리고서 차트가 내려옵니다. 자, 이럴 때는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계속해서 차트가 육십일 선을 저항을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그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육십일 선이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갔고 그 다음에 단기 이평선들이 올라와서 차트를 밀어 올렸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시장이 급락을 하지 않는다면은 정상적으로 뭐 옆으로 횡보를 하던 아니면은 상승을 하던 둘 중에 하나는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이 상승 초입 시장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고, 뭐 지금 뭐 좀 삼월 달에서 사월 달 조금에서 올라가는데 이제 상승 끝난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아직 상승 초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조금 더 갈 수 있는 어 뭐 위에 분이 많기 때문에 아직 뭐 다시 급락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죠? 급락할 이슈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 자, 그래서 매수해 볼 수 있는 가격 십오만 삼천 원 이하로 좀 매, 어, 드릴게요. 이제 지금 사백 원인데 영 점 이육 퍼센트 올라간 겁니다. 사백 원이면. 그러니까 뭐 지금 사셔도 돼요. 근데 제시는 어, 십오만 삼천 원 이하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십만 원 라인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지금 그 바로 위에 라인대에서 저항 라인대가 뭐냐면 십팔만 원 라인대가 있어요. 여기는 조금 십팔만 원 라인대 돌파는 가능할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십팔만 원 돌파 이후 이십만 원 라인대 목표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손절 라인대 잡아야죠. 딱 십만 원 밑에입니다. 십사만 삼천 원. 자, 어디냐? 딱 봤을 때 육십일 선이 지금 지지하고 있는 라인대, 육십일 선이 지금 현재 가리키고 있는 저 라인대가 바로 좀 손절 라인대다. 왜 그러냐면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육십 일선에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해주면은 그대로 다시 올라가는데 지지에 반등하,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해버리면 그대로 다시 내려가요. 육십 일선이랑 같이 내려가요. 자, 어느 부분이랑 비슷하게 내려간다? 여기랑 똑같죠. 지지하지 못하고 내려가면 같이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라인 때 십사만 삼천 원 라인 때 이탈하면 어, 이제 추가적인, 어, 손실에 대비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상승 초입 구간에서 공략해볼 만한 코인들이라고 한다면 메이저 코인이나 준메이저 코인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 대표적인 코인으로 라이트코인 매매 전략 세워주셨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좀, 어, 이 코인 투자를 할 때 스윙도 하기 어렵고 시장가로서 계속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도 투자 조언을 주셨는데 이게 가능하려면 스윙과 좀 진득한 투자가 되려면 여윳돈으로 하셔라라는 말씀까지 다시금 강조해 주셨습니다. 지금이 불장 초입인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잠시 뒤 오후 한 시 반부터 여기에 대한 해답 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팍스경제티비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으로 연결이 되고요. 또 핸드폰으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 쓰시는 녹색 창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시면 또 상단 링크 통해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뒤 오후 한 시 반부터 비트 필승님께서 지금이 불장 초입인지 지금 어떤 매매 포지션을 잡는 게 더 현명한 투자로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해답 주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